장 구 절을 읽어보시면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.
음,
우리 인간들의 이 마음은 심히 부패했다는 것. 다시 말해서 의인은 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땅, 이, 이 하늘 아래에.
네.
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드린 데서 마음을 안 받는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를 잘못 생각하고 이걸 설명할 때에 이 마음까지 이렇게 뭐 정성을 다해서 뭐 드린다.
네.
그 마음을 이렇게 뭐 마음까지 마음은 안 받는단 말입니다. 오늘 잘 들어야 됩니다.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. 그러면 마음은 부패했기 때문에 마음을 우리가 드려도 인간의 마음 따위는 안 받는데, 그러면 왜 오늘 콩팥과 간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화제로 이렇게 드려야 되느냐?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. 일을.
음,
인간의 이 마음, 방금 지금 쭉 설명한 지금 두 가지 요소가 지금 이 들어있다. 인간의 삶 속에서는 갈래길 두 가지 요소, 두 어떤 선택 상황에 사는 양성자 전보듯이 이 두 상황이단 말입니다.
음,
한쪽, 한쪽. 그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읽어보시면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.
음,
항상 이 두 가지 요소다 말입니다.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하나는 아니요, 하나는 뭡니까? 하나님 말씀을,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요. 이게 아니요와 이요, 이 두 가지 요소를 지금 이 화목제나 속죄제나 속건 드릴 때, 특히 이 화목제 드릴 때에 이 두 가지 요소를 담고 있는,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요 산다는 이 두 가지 요소를 담은 그 의미를 알고 이렇게 그 화목제나 이 속건제나 속죄 드리면은 거기에 재용서가 있는, 재용서 일어나는, 그래서 그 마음이 심히 부패했잖아요.
아멘. 아멘.
그 부패한 그 마음이 이렇게 이제 바꿔진 몸 상태, 마음, 이걸 지금 그, 이 지금 이 콩팥과 간에 그걸 담고 있단 말입니다.
아멘.
이걸 저 다르게 또 이제 달리 말하면은 오늘 잘 들어야 됩니다. 아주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이제 우리 사람의 이 몸 상태에 마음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?
주여.
콩팥과 간. 그 두 가지 요소단 말입니다. 두 요소.
음.